안녕하세요. 전국 디저트 맛집을 가이드해드리는 디슐랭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요즘 가장 핫한 디저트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도넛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최근 도넛 성지라고 불리우는 곳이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한 도넛 성지는 바로 서울에 위치한 올드페리 도넛과 노티드 도넛이라고 합니다. 이곳의 공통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통통한 도넛 속 푸짐한 크림이 가득가득 들어있는 크림 도넛의 성지라는 점인데요. 비주얼을 보면 정말 먹음직스럽죠? 그런데 이 크림 도넛을 판매하는 곳이 대구에도 있다고 해서 디슐랭이 오늘 찾아가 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대구 크림 도넛의 성지 바로 삼덕동에 위치한 나리꼬모입니다. 대구에서 가장 핫한 도넛 맛집이자 전국에서도 유명한 나리꼬모는 원래 만촌동 담티역 부근에 본점이 있었는데 인기가 너무 핫해서 얼마 전 삼덕동에 2호점을 오픈했더라고요. 오늘 디슐랭이 방문한 곳도 바로 나리꼬모 삼덕점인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덕동 나리꼬모 위치와 운영시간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참고로 나리꼬모는 특이하게도 삼덕동 카페 중에서 유일무이하게 전용 주차장이 큼지막하게 있는 카페인데요. 자차로 방문하시는 분들은 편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리꼬모 삼덕점 매장 내부입니다. 엄청 넓고 쾌적한 데다 아기자기 귀여운 느낌의 인테리어가 돋보이네요. 메뉴는 다양한 도넛과 쿠키류 그리고 음료들을 판매하고 있고요. 도넛, 쿠키 라인업들은 나리꼬모 인스타그램 계정에 안내해주신답니다. 방문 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대는 메뉴판을 보시면 음료는 5,000원에서 6,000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매장에서 도넛이나 쿠키류를 먹으려면 반드시 1인 1 음료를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음료값이 조금 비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쿠키 가격은 3,400원에서 3,500원이고요. 도넛은 전부 4,200원이었습니다. 도넛, 쿠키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다고 생각했는데 본점은 이곳보다 메뉴가 더 다양하다고 하네요. 디슐랭은 사무실에서 먹으려고 도넛 3개 포장했고요. 귀여운 박스에 이렇게 포장해주신답니다. 이날 날씨가 너무 더워서 500원 추가해서 아이스팩도 함께 포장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나리꼬모 도넛 맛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나리꼬모 도넛은 전부 겉면이 설탕이 뿌려져서 발려진 게 아니라 글레이즈처럼 되어 있는데요. 겉면만 먹었을 때는 크리스피 도넛 맛이랑 똑같고요. 빵피는 솔직히 조금 평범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보이는 것과 같이 부드럽고 촉촉하고 폭신한 일반적인 도넛 식감이에요. 제일 먼저 먹어본 도넛은 바로 딸기라떼 도넛입니다. 나리꼬모 도넛들은 빵피가 평범한 대신 안에 있는 크림이 진짜 요물이더라고요. 이 도넛은 딸기라떼 이름에 걸맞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핑크빛 딸기 크림으로 가득 차 있는데요. 맛을 보기 전에는 달달한 딸기 우유 맛이 느껴지는 크림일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딸기의 상큼한 맛이 굉장히 돋보였습니다. 마치 상큼한 딸기잼을 먹는 듯한 느낌? 비주얼이랑 다른 맛이어서 생각보다 놀랬는데요. 도넛은 빵피가 두껍다 보니 몇 입 먹으면 물릴 수 있는데 안에 크림이 상큼해서 그런지 하나를 다 먹어도 느끼하거나 물리지가 않았어요. 다음은 인절미 도넛입니다. 나리꼬모에서 인기 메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인절미 도넛은 안에 꾸덕하고 찐득한 인절미 크림이 가득 들어있는데요. 마치 인절미떡 겉에 발려진 콩고물을 진하게 크림으로 만든 느낌입니다. 그래서인지 단맛보다는 고소한 맛이 굉장히 강하고요. 이것도 많이 달지 않아서 도넛치고는 물리는 느낌이 없었어요. 단맛 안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디슐랭처럼 할미 입맛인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비주얼이 심상치 않은 마지막 도넛인 크림브륄레 도넛. 다른 도넛들은 글레이즈 되어 있지만 이 도넛은 이름에 걸맞게 도넛 겉면이 설탕으로 단단하게 코팅되어 있어서 톡톡 깨뜨려 먹는 재미가 있었어요. 안에 크림은 진하고 부드러운 커스터드 크림이 가득가득 들어있는데요. 정말 크림브륄레 디저트를 도넛으로 만들면 이런 맛이지 않을까 싶었답니다. 대신 겉면의 설탕 때문인지 다른 도넛보다는 단맛이 강했고 커스터드 크림이라 그런지 몇 입 먹으면 살짝 느끼하고 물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하지만 단맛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정말 환장하실 것 같은 메뉴라고 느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대구 크림 도넛의 성지라고 불리우는 나리꼬모 삼덕점을 방문하여 다양한 도넛들을 맛보았는데요. 빵피는 평범하지만 안에 있는 크림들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크림을 만들 때 들어가는 재료를 아낌없이 넣어서 진한 맛을 제대로 살린 느낌이었습니다. 게다가 크림을 듬뿍듬뿍 넣어주셔서 왜 크림 도넛의 성지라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빵피는 두껍고 크림이 적었다면 좀 퍽퍽한 식감의 밀가루 맛 때문에 남겼을 것 같은데 맛있게 듬뿍 채워진 크림이랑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의 빵피랑 잘 어울렸습니다. 도넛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언제나 그렇듯 맛에 대한 평가는 주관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럼 디슐랭은 다음에도 맛있는 디저트로 찾아올게요. 모두들 안녕!